더 성장하기 위하여 사무엘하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바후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베냐민 사람 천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열다섯과 종 스무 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왕의 가죽을 건너가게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쓰게 하려 하여 나룻배로 건너가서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 때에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하니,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니이까 하니라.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내가 알지 못하리요 하고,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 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예루살렘에서 와서 왕을 맞을 때 왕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더냐 하니, 대답하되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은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이까 하니라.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또 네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하니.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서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래는 매우 늙어 나이가 팔십 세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 그가 왕을 공궤하였더라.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바르실래가 왕께 아뢰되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사옵기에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이까. 내 나이가 이제 팔십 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이까. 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이까. 어찌하여 종이 내 주 왕께 아직도 누를 끼치리이까. 당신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것뿐이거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상으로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보내옵소서. 내가 내 고향 부모의 묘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건대 그가 내 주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시옵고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하니라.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네가 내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백성이 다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래에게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우리는 살면서 여러 가지 실수와 잘못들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실수를 저지르기도 합니다. 때로는 더 잘해주지 못한 것을 후회하기도 합니다. 또 때로는 나 스스로가 멍청하게 실수한 기억으로 인해 나 자신을 도저히 용서해 줄 수가 없다라며 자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과거의 잘못이나 후회에서 완전히 벗어나고 더욱 성장하기 위해서는 과거의 잘못을 저지른 나 자신을 용서하고 더 나아가 나에게 잘못한 사람들까지 품어 안는 자세가 필수적입니다. 용서하고 화해하지 못하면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과거를 깨끗하게 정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신에게 잘못한 사람들은 모두 용서하고 화해하고 품어 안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은혜를 베푼 사람에게는 은혜를 갚고자 최선을 다합니다.
먼저 다윗은 자신이 가장 힘들어하던 때, 즉 압살롬을 피해 피난을 가던 시절에 자신을 저주하거나 속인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들과 화해합니다. 그리고 그들 모두를 가슴으로 끌어안습니다. 특히 시므이는 다윗을 따라오며 돌을 던지고 저주하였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반란을 진압하고 예루살렘으로 다시 입성하게 되자 급하게 다윗에게 와서 엎드리고 자신의 잘못을 용서해달라고 간청합니다. 다윗은 얼마든지 시므이를 죽여 복수할 수 있었지만 용서하였습니다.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가장 힘든 순간에 자신을 저주한 시므이였지만 다윗은 그의 생명을 살려주고 용서하였습니다. 원수 같은 사람이었지만 다윗은 시므이를 품어 안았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반란에 가담했던 사람들 모두가 안심하고 다윗을 왕으로 온전히 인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원수 시므이를 용서한 다윗은 위급한 순간에 자신을 속였던 시바도 용서하고 품어 안았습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이 이제야 다윗에게 와서 자초지종을 설명합니다. 므비보셋은 양발을 자유롭게 쓸 수 없는 사람이었기에 스스로 안장을 지우고 나귀를 탈 수가 없었습니다. 이를 이용하여 므비보셋의 종인 시바가 다윗을 속이고 므비보셋을 음해하였습니다. 이 모든 사정을 듣고 다윗은 시시비비를 따지지 않고 모두 품겠다라는 결정을 내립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과 같이 결론을 내립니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또 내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하니. 아멘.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신 기쁨의 날에 피를 흘리지 않기 위하여 다윗은 시바와 므비보셋 모두에게 시시비비를 따지지 않고 용서하고 품어 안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자신이 어려울 때 큰 도움을 주고 은혜를 베푼 바르실래를 예루살렘으로 초청합니다. 바르실래의 노년을 다윗이 전적으로 책임지겠다고 말하며 은혜를 갚겠다라고 약속합니다. 하지만 바르실래는 자신의 나이가 많음을 말하며 아들 김함을 다윗에게 부탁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삼십팔 절과 같이 대답합니다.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네가 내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다윗은 자신의 요청을 거절한 바르실래에게 섭섭해하지 않았습니다. 바르실래가 원하는 대로 다 해주었습니다. 다윗은 최선을 다하여 자신에게 은혜를 베푼 바르실래에게 은혜로 갚았습니다.
다윗은 밧세바와의 간음 사건 이전까지는 승승장구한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간음죄와 살인 교사죄를 저지른 이후에는 계속해서 어려움의 시간들을 겪고 있습니다. 오랜 고통의 시간 동안 다윗은 자신이 저지른 엄청난 죄를 괴로워하였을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시키실 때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푸신 용서하심을 따라 자신의 원수들을 용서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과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라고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한 단계 더 성장하려면 나에게 아픔을 준 원수까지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용서가 선행될 때 우리는 과거의 상처를 해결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더욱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하여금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의 공포를 겪게 한 나 같은 죄인까지도 용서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한다면 나도 나 자신과 다른 이들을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지금껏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예수님께 받은 용서의 은혜로 그들을 용서하고 품어 안아 봅시다. 나 자신을 용서하지 못했다면 주의 사랑을 힘입어 나 자신을 용서합시다. 그리할 때 우리는 예수님을 더욱 깊이 경험하게 되고 주님을 더 닮아가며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을 늘 배반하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시고 죽으신 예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용서하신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 나도 다른 이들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품어 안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 자신과 다른 이들을 용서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한국교회와 우리 교회가 깨어나 기도하게 하소서. 우리 가정의 말씀의 은혜가 충만하도록 도와주소서. 복음 전해야 할 한 사람이 생각나게 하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용서와 화해의 열매를 맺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